안녕하세요. 오늘은 효능 좋고 맛도 좋고 꽃도 예쁜 삼잎국화 나무를 소개합니다. 북아메리카가 원산지라는 이 국화는 한번 심어놓으면 죽지 않고 잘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씨앗이 떨어져 자연 발화도 잘 되는 아이라 양 늘리기도 좋습니다. 삼잎국화가 비를 맞고 하루 만에 많이 달라졌더군요. 깜짝 놀라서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삼잎국화 수확은 칼로 자르지 않고 겉순을 하나씩 잘라주면 됩니다. 계속 새순이 나오기 때문에 칼로 도려내면 안 되지요. 나물 잘리는 소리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이쁜 꽃을 봐야 되기 때문에 원줄기는 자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삼잎국화는 영상으로 보이는 겹삼잎국화와 처음에 보여드렸던 루드베키아로 불리는 아이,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저는 신비한 약초 세상 카페 회원님께 나눔받은 루드베키아를 키우고 있습니다. 맛은 루드베키아가 더 좋다고 하는데 사람의 입맛에 따라 다른 거니 두 가지 중 쉽게 만나는 것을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기회가 되면 겹삼잎국화를 키워 맛을 보고 싶네요. 삼잎국화는 키가 2m까지 자라니 밭 한 귀퉁이에 심으셔야 됩니다. 햇빛을 가려 작물들이 자라는데 방해가 되면 안 되니까요. 꽃밭에 심을 때도 마찬가지겠지요. 작은 꽃들을 위해 뒤로 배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에 꽃이 피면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정말 이쁘답니다. 저는 전원주택부지 공사하면서 남는 흙들을 가져다가 밭을 늘리며 텃밭 밖 법면에 심어 흙이 흘러내리지 않게 했고, 키가 크니 밭일하면서 꽃만 볼 수 있도록 식재했습니다.
처음엔 형편없었지요. 사실 처음 심고 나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고마운 이웃님이 귀한 걸 보내주셨는데 텃밭에 심을 걸 하는 후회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텃밭엔 물이 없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언덕까지 물을 나를 수는 없는 일이었지요. 그리고 약초로 건강해지기 전까지는 호박 구덩이 팔 힘도 없던 사람이었으니까요. 물론 지금은 우리 어머니가 소도 때려잡을 거라고 남편한테 조심하라고 우스갯소리를 하시곤 합니다. 이렇게 부실했던 아이가 잘 자라주어 식재한 다음 해부터 나물을 먹게 되었지요. 생각보다 강인한 나물이었습니다. 이리 강하니 효능은 당연히 좋은 나물입니다. 초봄 나오는 나물 모습입니다. 처음엔 작은 양이라 두 번 정도 모아서 나물로 시식할 수 있었습니다. 살짝 데쳐 참기름 넣고 조물조물 무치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맛있는 나물이 됩니다. 잘라 먹어도 계속 자라니 향이 강해지는 여름 전에 몇 번을 먹었습니다. 잎과 향이 강해지면 이렇게 전을 부쳐 먹어도 맛이 좋은 나물입니다. 이렇게 맛이 좋은 나물을 뿌리는 약재로 쓰는데 항염증 작용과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소변을 잘 나가게 하고 염증을 가라앉히기 때문에 감기, 부종, 소변 불통, 부인병, 성병, 뱀에 물렸을 때도 사용되었다고 체질 박사님이 쓰셨더군요.
삼잎나물 밑에는 둥글레를 심었습니다. 둥글레가 꽃이 피려고 하지요. 블로그 이웃 천사님이 실한 둥글레 뿌리를 보내셨는데 제 입에다 다 버리고 총만 심었습니다. 그런데도 이리 잘 자라고 새끼도 많이 쳤네요. 저를 늘 따라다니는 러봉이가 오늘도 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사진도 찍지 못하게 하고 늘 안아달라고 하는데 저는 늘 바빠서 무시하고 있습니다. 러봉이에겐 정말 미안한 일이지요. 제 딴에는 저를 보호한다고 비 오는 날에도 제 곁에서 떠나지 않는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북아메리카가 원산지인 이 나무를 언제부터 키웠는지 모르지만 농촌에 가면 집 담벼락 쪽으로 이 꽃들이 보이곤 합니다. 지금 보이는 나물은 바디나물입니다. 연삼이라고도 하지요. 당뇨에 매우 좋은 아이라 뿌리가 생기기만 하면 아무데나 심곤 하는데 삼잎국화와 함께 온 몇 개가 있어서 이 밭에 같이 심어주었습니다. 이 나물도 맛이 좋은 나물 중 하나지요. 저는 삼잎국화의 특별한 맛을 표현을 못하지만 다른 분들은 두릅과 취나물로 비교를 많이 하시더군요. 이웃님들도 이 나물 키워보시면 아마 많이 좋아하실 겁니다. 나물 번식은 씨앗으로도 잘 되는 편입니다. 물론 모종을 사서 심으면 빠르겠지요.
영양 성분도 뛰어나 성장기 어린이에게 좋고 부인과 질환, 그리고 생리불순에 좋다고 위키백과에도 나와 있더군요. 올해 자연 발화되는 아이들이 있으면 이웃님과 함께 즐기고 싶어 나눔을 계획했는데 너무 이른 건지 아직 삼잎국화 싹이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작년에 씨앗도 나누지 않아 분명히 발화가 되었을 텐데 말입니다. 안 나오면 어떡하지요? 좀 더 기다려보고 좋은 소식 전하겠습니다. 삼잎나물 재배 방법과 효능, 그리고 먹는 방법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이웃님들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